자, 오늘 말씀은 잠언 이십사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으려고 하지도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들의 입술은 재앙을 말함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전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지략이 많음에 있느니라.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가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에게 미움을 받느니라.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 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자, 이천이십사 년 아, 첫 번째 우리 잠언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잠언 강의를 이렇게 계속 업로드하고 있는데 제가 가능한 한 더 많이 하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도 지혜의 말씀으로 충만하게 되시는 여러분 가정, 기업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사 장 일 절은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또 나오죠. 이 말씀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왜? 우리가 악인의 형통하는 모습을 많이 보고 있는 게 사실이고 또 사실 속으로 부러워해서 따라갈 수 있는 위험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 언급하는 거예요. 즉, 악인이 거짓과 힘으로 형통하게 되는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너무 유혹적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함께 원하는 사람이 점점 늘어나고 그들로부터 쉽게 성공하는 법을 배우기를 원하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은 마음속에 가득한 폭력이 있어요. 그게 입술로 결국 나오게 되고 문제를 야기해서 결국 함께한 사람들에게 재앙이 되고 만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히 잊지 마세요. 거짓으로 빠르게 형통한 악인들은 빠른 멸망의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삼 절부터는 지혜를 얻는 과정을 집을 짓는 과정에 비유했어요. 아주 좋은 비유로 보이죠. 삼 절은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된다. 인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집이라는 게. 이 인생이 어떻게 만들어져 가느냐 그 과정이에요. 지혜와 명철. 이것이 삶을 의미 있게 세워가는 토대가 된다. 여러분 지혜와 명철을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 절은 이제 세워진 집에 무엇이 담겨져 있어야 하는가. 뼈대를 세웠잖아요. 그 채워 넣어야죠. 창세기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시는 그 순서도 프레임을 만들고 첫째 날, 둘째 날 쭉 하면서 채워 넣으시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어 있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된다. 여러분의 방에는 무엇이 채워져 있습니까? 지혜, 지식, 아름다운 하나님의 말씀들이 채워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무엇이 있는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 절부터 이 지혜의 능력을 또 뭐라고 비유하느냐? 전쟁에 비유하고 있어요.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한다. 강한 용사와 전략가로 비유되고 있죠. 전쟁터에서 싸우는 용사, 전략을 극대화하는 전략가, 이렇게 비유를 한 거예요. 육 절은 전략가에 대한 설명이죠. 즉 뛰어난 전략가의 지략이 있어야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거죠. 유비가 제갈량을 삼고초려해서까지 찾으러 간 이유는 군사가 많다고 힘이 세다고 전쟁에 이기는 것이 아니라 전략이 있어야 돼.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칠 절은 강한 용사의 이미지가 나와 있죠. 음.
성을 굳건하게 지키는 장수의 모습을 지혜에 비유해서 어리석은 자들은 결코 이 성을 점령할 수도 없고 근접할 수도 없다. 네. 여러분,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 우리가 봤어요. 무엇을 느끼시고 교훈으로 얻으셨습니까? 지혜와 명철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지혜와 명철을 사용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혜와 명철이 우리 삶에 있어서 확고한 원칙과 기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와 명철에 의지하는 사람의 가정은 흔들림이 없이 견고하고 풍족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하게 될 줄로 믿고 따르시기 바랍니다. 나아가 참된 지혜를 소유한 자가 그 자체로 능력이 있는 자라 그랬어요. 모략과 지혜를 가진 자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고 또한 참된 지혜를 가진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까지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렇게 지혜로운 자가 누리는 유익이 다양하다는 것을 알다면 마땅히 어떻게 해야 돼요? 지혜를 추구하며 살아야 되겠죠. 그런데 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 안에는 지혜가 없다는 거예요. 또 안타깝게도 스스로 지혜를 만들어낼 수도 없어. 즉, 지혜는 우리가 노력한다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생기는 것도 아니에요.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져야 되는 거예요. 깨달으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 지혜를 소유할 때 비로소 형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정초에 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겸손한 마음으로 구하시기 바랍니다. 교만한 자는 결코 지혜를 얻지 못해. 날마다 갈급한 마음으로 지혜를 사모해서 많은 축복을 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 인생 목표가 가치가 바로 하나님의 지혜를 소유하는 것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가 계시를 통해서 주어진다면 이 계시는 어디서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까? 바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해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이를 위해서 힘쓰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지혜를 늘 사모하세요. 언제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세요. 그러므로 그 유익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팔 절을 보면 <clears throat> 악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악한 자라 하느니라. 이 사악한 자, 이 누구예요? 모사꾼이죠. 악한 계획을 꾸미는 모사꾼. 악한 계획을 계획하며 영향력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서 전략을 꾸미는 자들, 모사꾼들. 구절에는 이러한 자들의 운명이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 앞에서 죄요, 사람들 앞에서 미움을 받는 것이다. 이걸 알아야 돼요. 사악한 자들의 계획은 결코 성공하지 못한다. 이걸 모르니까 이렇게 발악을 하는 거죠. 십 절은 이웃에 대한 구제를 언급한 그 다음에 나오는 십일, 십이 절의 배경이 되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죠. 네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네 힘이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아주 좋은 말씀이 여기 나오네요. 환난 날에 낙담하면 환난을 이길 힘을 잃게 된다. 낙심, 낙담 다 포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십일 절에 가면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도와줘야 된다. 일본에 또 큰 지진이 왔어요. 여러분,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곳을 절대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 살육당하게 된 자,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끝장나는 거죠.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서 소망이 없는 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을 구하는 것이야말로 여호와의 공의를 세우는 것이다. 이를 보고 구하지 않는 자들은 여호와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성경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세요. 여러분 자신이 그럴 수도 있지만 주변을 보면 억울하게 핍박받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지혜로운 자의 삶의 태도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우 나는 몰랐어, 핑계하지 말라. 핑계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이건 핑계는 마땅히 해야 할 이웃사랑의 의무를 태만히 한 것이다. 그리스도인은요, 도울 자들을 찾아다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모든 것을 감찰하신 하나님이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 행위대로 갚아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가져주세요. 고난으로 아파하는 이웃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럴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지금 조금 살만하다고 세상을 우습게 보지 말고 가난하고 어려운 자들을 모른 채 하지 마세요. 고난의 원인이 무엇이든 우리가 이러고 저러고 비난하고 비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을 위로하고 도움을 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웃과 함께 아파하시고 신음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도 고난받은 자가 우리 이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이야말로 오늘날 교회가 정말 고민하고 짊어져야 할 짐이자 십자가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짊어져야 될 십자가가 있다 그랬어요. <clears throat> 교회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다는 것은 이러한 일을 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뭐 자랑거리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도 주님은 과연 우리에게 고통받는 이웃과 함께 살고 있는지 물으십니다. 우리 스스로도 자문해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그 설교를 몇 번이나 했죠. 저 어렸을 때 아주 전도사 때부터 Who is our neighbor? 누가 우리 이웃인가? People who need our help. 우리 도움이 필요한 사람. 나는 과연 고통받는 이웃의 이웃이 됩니까? 생각해 보시고 돌아보세요. 가난하고 소외받고 고통받는 이웃들의 편에 서서 그들의 아픔을 보듬어주는 성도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사회에 만연해 있는 차별과 억압과 불의에 맞서서 지극히 작은 자의 인권과 자유가 유린되지 않도록 그야말로 정의로운 사회 구현을 위하여 예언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야말로 오늘날 기독교인들의 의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해를 열어주셨습니다. 새 사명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잠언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저희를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집을 짓듯이 우리의 인생을 지혜와 총명으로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고 악한 것들이 근접하지 않도록 오로지 하나님으로부터 구하고 받아서 그 하나님의 계시를 통해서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서 지혜와 지식의 능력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자연재해와 여러 가지 문제로 말미암아 전쟁 또 싸움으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있습니다. 환난 안에 낙담하는 사람들이 늘어갈 때 이웃을 도라 하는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께서 이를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었다는 사실을 잊지 말게 하여 주시고, 고통받는 이웃의 삶을 잘 감당하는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바로 가까이 있는 자가 예수를 잘못 믿지 않는가 깨우쳐 주셔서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의 가족 모두가 구원받는 축복을 누리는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은혜롭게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